성경은 여러 부분과 여러 방식을 통해서 전체 인류의 역사가 6천년에 걸쳐 지속되고 이 6천년 후에 예수께서 직접 지상에서 통치하실 평화의 천년 왕국이 있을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7천년이라는 개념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는 창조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손가락을 튕기시면 순식간에 세상을 나타나게 하실 수 있는데 왜 세상을 창조하는데 6일이 걸렸을까요? 아마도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것은 인간을 위한 6천년 그리고 그 후에 이어지는 천년 왕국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메시아 유대인들과 초기 기독교인들은 6천년 역사 끝에 예수께서 돌아오셔서 천년 동안 통치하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리카오니아에서 사도 바울과 함께했던 바나바와 같은 초기 기독교 저자들은 내 자녀들아 6일만에 즉 6천년만에 모든 것이 끝날 것이다라고 적었고 또 다른 기독교 저자 라탄티오는 아담 부터 아브라함 까지 2000년이있 고, 아브라함 부터 그리스도 까지 2000년이있 으므로 기독교 시 대도 2000년이될것 이고, 그후 에는 천년 왕국 이있을것 이라고, 적었 습니다. 그리고 전해지는 고대 전통에 따르면 선지자 엘리야는 사탄 지대 아래에 인간 통치가 6,000년 동안 있을 것이고, 그 이후 풍요함의 하나님 왕국이 1,000년 동안 있을 것이라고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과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7천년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고 믿었습니다. 어, 그들의 이 믿음이 실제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것을 매우 타당한 것으로 확인시켜 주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과 같다고 말씀하신 것이 두 군데 있는데요. 시편 90편 4절, 주의 눈에는 천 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에 한순간 같을 뿐입니다. 그리고 에드로 호서 3장 8절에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죽기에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 년이 하루 같다는 이한 가지를 잊지 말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 구절들은 주님께 하루가 수천 년, 만년 혹은 수백만 년과 같다고 말하지 않고, 하루가 천년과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하나님께는 하루가 천년과 같다는 이한 가지를 잊지 말라고 강조할 때에는 분명 우리가 이것을 주의 깊게 생각해야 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날이라는 단어가 항상 24시간의 하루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런 저주에도불구하고 아담은 930세라는 장수한 나이에 죽었습니다. 그 g 죽은 날은 그가 금단의 열매를 먹은 24시간의 하루의 날이 아니었는데요. 만약 하루를 천년으로 본다면 아담은 분명히 그가 금단의 열매를 먹은 날에 죽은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의 죽음 이후로 우리가 항상 말세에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 주리라 하셨는데 마지막 날들을 의미하는 이 말세는 이미 거의 2000년 동안 지속되고 있습니다. 고대란 무엇입니까? 고대는 몇 시대를 기준으로 한 척도인가요? 일반적으로 마지막 항목은 최소한 2개 이상의 이전 항목 이후에 나오는 항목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본다면 말세는 마지막 시대 2000년을 뜻하는 것이 되는데 그렇다면 논리적으로 예수가 죽기 훨씬 전에 이미 시작된 어떤 시간계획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마세라는 표현이 7000년의 일주일 중 이틀을 가리킨다는 것은 매우 타당한 것입니다. 성경에는 6다기 1이라는 패턴의 많은 예표와 유형이 있습니다. 이것은 불완전함을 나타내는 여섯 개의 기간 후에는 완전함과 영광의 일곱 번째 기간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여러 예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솔로몬 왕은 왕자 그 자체인 일곱 번째 꼭대기 계단에 이르기 위한 여섯 개의 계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사로는 총 6일 동안 병들어 죽었지만 생명이신 예수님은 일곱째 날에 그를 부활시켰습니다. 6일 후에 예수께서는 가장 가까운 제자들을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고 그들 앞에서 자신의 재림의 모습으로 변형되셨습니다. 모세는 6일후 일곱째 날부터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할수 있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가 600세일 때 홍수로 세상을 멸하셨고 방주는 일곱째 달에 멈추고 쉬었습니다. 요아스 왕은 이스라엘의 정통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큰 찬탈자 사탄을 상징하는 아달랴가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6년 동안 성전에 숨어 있었습니다. 일곱 번째 해가 시작되자 요아스 왕은 자신을 드러내며 정당한 왕좌에 앉았고 불법의 여왕은 처형을 당했습니다. 노예들은 6년 동안 일했고 7년째 되는 해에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숫자 6은 억압, 속박, 불완전성, 숫자 7은 자유, 정의, 평화, 그리고 합법적인 왕의 통치 등을 말하고 있는 다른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사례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더큰 의미의 패턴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6 더하기 1 패턴은 신약 성경에서도 다시 반복되는데요. 히브리서 4장 4절에서 11절까지 사도 바울은 창조의 일곱째 날의 안식을 하나님 자녀들의 미래의 안식과 연관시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곱째 날은 예수님의 재림 후에 있을 지상에서의 평화로운 안식을 의미하고 이것을 창세기 2장 2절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는 부분과 일치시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요한계시록 20장에 이 안식이 정확히 천년 동안 지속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의 마지막 날은 천년이므로 다른 6일은 인간이 지상에서 겪은 비극적인 자기관리의 6천년을 의미합니다. 한다고 결론내리는 것은 지극히 논리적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7은 완벽함, 즉, 천년왕국을 상징하고 숫자 8은 새하늘, 새 땅, 새로운 시작을 상징합니다. 그러면 이 6과 1 패턴은 성경 연대기와 어떻게 맞아떨어질까요? 성경 연대기에 따르면 아담이 창조된 후 아브라함까지 약 2000년이 걸렸고 아브라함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 또 다른 2000년이 걸렸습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천년 왕국, 곧 하나님의 계획의 마지막 말은 천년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2천년이라는 마지막 기간이 있다는 것을 추론하는 것에 특별한 분석 기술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아담부터 그리스도의 죽음까지 4천년이라는 이 생각 또한 많은 유출을 통해서 확인이 된다는 점입니다. 몇 가지 경우를 보겠습니다. 유월절을 위한 양은 희생제사를 드리기 전 4일 동안 따로 보관이 되었습니다. 어, 이것은 분명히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하나님의 어린 양은 세상의 창조 이래로 죽임을 당했으며, 아담이 창조된 지 정확히 4,000년 후, 유대인의 유월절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창조 이야기에서 지구상의 생명이 나타난 것은 넷째 날 이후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께서도 4천 년 후에 나타나 생명을 가져오셨죠. 예수님의 죽음과 미래에 있을 예수님의 재림 사이의 이틀, 즉 2천 년 동안에도 같은 패턴이 발견됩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이미지인 사마리아 여인과 함께 이틀을 머물렀습니다. 예수님의 이미지를 상징하는 선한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나 부상당한 사람을 돌보는 주막 주인에게 이틀치 품삯에 해당하는 두 대나리온을 주면서 다시 돌아올 때 돈을 정산하겠다고 약속합니다. 인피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7천년 계획과의 유형과 이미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창조 후 4천년이 지난 즉 넷째 날에 처음 오셨고 그의 두 번째 재림은 앞으로 2천년이 지난 여섯째 날 끝에 있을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과 재림 사이의 기간은 2000년이라는, 즉 이틀로 표현된 가장 놀라운 구절은 분명 호세아서 6장에 묘사된 것으로서, 그는 예수께서 죽은 지 이틀 후에 재림하는 것을 묘사했는데, 아마도 7천년 역사의 계획을 가장 놀랍게 확증해 주는 구절일 것입니다. 그들이 그 죄를 미우치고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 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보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색제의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이 구절은 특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신비로운 부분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 부분을 7000년 모델에 적용하면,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이 말은 이스라엘에게 배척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예수를 배척한 그들은 고난이라고 부르는 큰 환란이 끝난 후에 간절히 그를 구합니다. 나팔절에 예수께서 하늘에 나타나실 때, 하늘의 구름 위에서 인자의 표징으로 나타나시는 예수를 본 남은 유대인들은 애통해 하며 주님께로 돌아가고 이틀 후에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즉, 십자가에 목 박힌 지 2000년이 지난 후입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날에 그는 우리를 보완시키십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 이후 정확히 셋째 날, 즉세 번째 천 년, 그천년 왕국에서 우리는 그분과 함께 살 것입니다. 그러면 육천 년 기간은 언제 끝날까요? 다윗은 10편, 90편에서 "천년이 하루와 같다고 선언한 후에 우리의 날들은 제한되어 있고, 지혜로운 마음을 얻기 위해 그 날들을 세워 보아야 한다"고 썼습니다. 우리가 시간의 어느 시점에 있는지 이해하고 지혜롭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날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천년 계획의 날들도 세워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역사의 어느 시점에 있는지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연도를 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창조된 지 거의 6천년이 흘렀고 예수가 죽은 지 거의 2천년이 흘렀습니다. 유대인들은 인간이 창조된 것을 기원전 4,004년으로 봅니다. 아담과 하와는 기원전 3,959년에서 3,975년 사이에 에덴 동산을 떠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계산에 따르면 창조 이후 6,000년의 시간은 2026년에서 2042년 사이에 만료가 되는 거죠. 지금이 2023년 말이므로 2042년 사이에 몇몇 연도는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2026년에서 2030년에 6천년이 만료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적 그리스도는 6천년 만료 시점 7년 전에 가짜 평화로 등장하고 어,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미 그를 보았어야 합니다. 6천년 만료일은 2030년 이전일 수 없고 2042년 이후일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언제 돌아오실지 계산하는 훨씬 더 정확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해에 2000년을 더하는 것입니다. 즉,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해가 바로 하나님의 계획에서 세 번째 2000년이 시작되는 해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아담의 시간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날짜는 확실하게 알수 있습니다. 사실상 모든 학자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예수께서 서기 30년이나 33년 봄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런 계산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2030년이나 2033년에 재림하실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서에 예언된 마지막 7년은 각각 2023년 혹은 2026년에 시작될 것입니다. 그럼 이두 날짜 중 어느 것이 맞는지 알아볼까요? 예수께서는 30년에 죽으셨는지 아니면 33년에 죽으셨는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밝혀지는 증거들이 당신을 말문 못하게 만들 것입니다.